안녕하세요. 옥스윙 마스터 이병옥입니다. 옥스윙 채널은 멤버십 전문 채널입니다. 하지만 이 쇼츠를 통해서 여러분께 굉장히 재미있고 쉬운 들어 떨궈로 어프로치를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. 자, 최근에 제가 이 들어 떨궈 뭐 공식을 가져오게 된 계기가, 제가 들어 떨고 알려드렸죠. 들어 돌려도 알려드렸고, 그게 이제 어프로치였어요. 그러면서 이제 뭐 이 거리 맞추는 방법, 하프 스윙을 찾아라 이런 것도 알려드렸는데, 이게 실제로 어프로치를 할 때 여러분들이 손감으로 이렇게 치다가 실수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몸을 크게 움직이지 않고 공식으로 뭔가의 트리거 동작을 시키면 성공할 수 있더라라는 데서 접근을 했고, 그게 한 십여 년 전부터 굉장히 크게 반향을 일으켰어요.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예요. 오늘은 들어 떨고잖아요. 그냥 늘 어프로치는 오른발 안쪽에 둔 다음에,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은 백스윙을 들고 싶은 만큼만 들고 어깨를 수직으로 떨궈요. 그러면 떨구니까 채가 앞으로 이렇게 나갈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공이 날아가는 거예요. 여러분이 여기에서 친다고 이렇게 하다 실수하지 말고 어깨를 수직으로 떨궈요. 제가 지금 뭘 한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막 제가 막 뭘 하고 뭐 해서 뭐 이렇게 하고 없잖아요. 저는 뭐냐면 그냥 어 연습 스윙을 했더니 아 여기 떨어지네? 떨고 보는 거야. 그럼 어떤 사람은 왼발에 떨어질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뒤에 떨어질 수도 있잖아. 그럼 공을 거기다 놔야 돼. 근데 저는 오른발 안쪽에 떨어지게끔 세팅을 했어요. 그럼 이 상태에서 그냥 가서 떨궜더니 공이 날아가. 이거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근데 이때 그립을 좀 단단하게 잡아야 돼요. 세게 휘두를 땐 상관없는데 부드럽게 잡게 되면 그립이 헐렁하잖아요. 그럼 내가 원하는데 안 떨어질 수가 있어. 그래서 약간만 단단하게 잡고 들어 떨고 했더니 그만큼이 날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 들어 떨고는 제가 다음 시간에 퍼팅도 하겠지만 퍼팅까지, 드라이버에서 퍼팅까지 완벽한 모든 걸 쓸 수 있는 좋은 공식이라는 겁니다. 이 공식 옥스윙의 전매 특허였어요. 골프 레슨은 이병옥 골프학교에서. 좋아요, 구독은 덤.